문태경은 평소처럼 회사를 나서던 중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골목 끝에서 검은 밴이 다가오고 그 순간 공기가 멈췄다. 타이어가 바닥을 긁는 소리, 그리고 뒤이어 터진 비명. 괴한들이 달려들었다. 그는 반사적으로 몸을 돌렸지만 이미 강목이 어깨를 강타했다. 눈앞이 희미해지고 마지막 기억은 낯선 손에 이끌려가는 자신의 모습이었다. 정신을 차렸을 때 싸늘한 공기와 금속 냄새가 코를 찔렀다. 어두운 창고, 깜빡이는 형광등, 그리고 밧줄에 묶인 몸. 머리 위로 들리는 낯선 발소리 속에서 민두식의 목소리가 전화 너머로 들려왔다. 오늘 안으로 처리해. 확실하게 끝내라. 짧지만 치명적인 명령이었다. 하지만 문태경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자신을 감시하던 남자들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나를 죽이면 그 다음은 너희 차례야. 민두식은 입 다무는 사람까지 지워버려. 그의 목소리엔 분노보다 확신이 담겨 있었다. 폭행은 시킬 수 있지만 살인은 다르다. 그는 냉정하게 법을 언급하며 그들의 두려움을 자극했다. 그 말이 끝나자 방 안엔 침묵이 흘렀다. 결국 부하들은 끝냈다는 거짓 보고를 올리고 문태경을 풀어줬다. 비틀거리며 창고를 빠져나온 문태경은 피투성이 몸으로 밤거리를 걸었다. 그의 눈빛엔 공포 대신 냉기가 서려 있었다. 동시에 멀리서 전화를 붙잡은 백설희의 손이 떨렸다. 제발, 제발 받으세요. 그녀는 김선재를 찾아가 호소했지만 돌아온 건 냉담한 말뿐이었다. 내 남자는 내가 구해. 그 한마디가 가슴에 박혔다. 백설희는 울음을 삼키며 다시 움직였다. 스텔라 장을 찾아가 무릎을 꿇듯 애원했다. 미소도 못 지켰는데 그 사람마저 잃을 순 없어요. 하지만 세상은 냉정했다. 그녀는 혼자였고 그 외로움이 오히려 결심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민두식은 불안에 휩싸였다. 왜 사진이 안 와? 처리한 거 맞아? 불안은 곧 분노로 바뀌었다. 싹 정리해. 당장. 그의 눈빛은 피를 향했다. 그 시각 문태경은 마지막 힘을 짜내며 백설희 앞에 섰다. 피 묻은 손끝, 갈라진 입술. 그녀가 달려오자 그는 겨우 미소를 지었다. 그대로 쓰러진 문태경을 안고 백설희는 울부짖었다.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만들어? 그 절규는 사랑이자 선언이었다. 그녀는 이제 물러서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그날 밤 백설희는 민두식의 병실 문을 열었다. 조용히 들어가 의식이 희미한 그에게 말을 걸었다. 회장님, 그때 그 일 아직 기억하시죠? 민두식은 헛웃음을 지었다. 그놈들도 정리할 거야. 찰칵 녹음 버튼이 눌렸다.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이제 끝이에요. 하지만 악은 쉽게 끝나지 않았다. 민두식의 또 다른 부하들이 문태경의 뒤를 쫓았다. 병원으로 향하던 그는 결국 습격당했고 차창을 깨고 몸을 던지며 겨우 살아났다. 백설의 품으로 쓰러지는 순간 그의 손끝이 떨렸다. 설희. 그녀는 울부짖으며 그를 끌어안았다. 이젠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제 무대는 116회로 이어진다. 분노, 복수, 그리고 끝나지 않은 사랑의 폭풍 속으로. 병원 문이 열리고 백설희가 민두식을 향해 걸어간다. 이젠 내가 용서 못해. 민두식은 조용히 웃었다. 그래, 이제야 재밌어지네. 하지만 그의 얼굴엔 두려움이 깔려 있었다. 그녀는 그를 똑바로 바라봤다. 당신이 만든 세상, 내가 끝내줄게요. 그녀의 손엔 녹음 파일이 있었다. 민두식의 자백이 담긴 결정적 증거. 이제는 되돌릴 수 없었다. 한편 민경채는 분노했다. 이 집에서 당장 나가. 너 같은 여자는 우리 집안의 수치야. 백설희는 담담히 대답했다. 난 사랑한 죄밖에 없어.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당신들의 거짓을 끝낼 거예요. 김선재가 그녀를 다시 찾아왔다. 증거로 끝내. 감정으론 안 돼. 짧은 조언이었지만 백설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그녀는 감정이 아니라 냉정으로 싸우려 했다. 문태경은 병실에서 서서히 눈을 떴다. 고요한 공기 속 그의 손가락이 움직였다. 백설희가 눈물을 닦으며 속삭였다. 이제 우리 차례예요. 그 말에 문태경의 입꼬리가 미세하게 떨렸다. 서로의 손을 잡은 두 사람의 그림자가 겹쳐졌다. 민두식의 제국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가 믿던 사람들은 등을 돌렸고 그의 이름으로 움직이던 세력들은 이미 흩어지고 있었다. 회장님, 조용히 계셔야 합니다. 그는 고개를 젓고 낮게 중얼거렸다. 입을 막아라. 당장. 그 한마디는 또 다른 파멸의 신호였다. 밤이 내렸다. 백설희는 창가에 서서 도시 불빛을 바라봤다. 이 싸움 끝까지 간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다. 스텔라 장의 내레이션이 이어진다. 이제 설희가 움직이면 민두식의 세상은 무너질 거야. 모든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다. 백설희의 복수, 문태경의 생존, 그리고 민두식의 몰락까지. 그 길의 끝엔 피와 진실이 함께 있었다. 민두식은 마지막으로 중얼거렸다. 내 세상은 내가 만든 거야. 누가 감히 날 무너뜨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다. 백설희는 증거를 손에 쥐고 있었다. 녹음 파일, CCTV, 그리고 문태경의 증언. 그녀는 그것들을 하나로 모아 세상에 던질 준비를 마쳤다. 병실 창가에 선 문태경이 낮게 속삭였다. 끝내자. 카메라는 그의 눈빛을 비춘다. 거기엔 복수와 사랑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빛이 어둠을 삼키듯 모든 것이 결말로 향하고 있었다. 마지막 내레이션이 잔잔히 흐른다.
태양은 모든 것을 비추지만 때로는 삼키기도 한다. 누구의 태양이 될 것인가? 누구의 어둠으로 사라질 것인가? 이제 그 답을 내릴 시간이다.